안녕하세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 많이 버벅된 것 같은데 여기서는. 나 중간에 뭐 말 버벅거린 것 같은데.
그거는.
안녕하세요. 저는 장항 1, 2동, 마도 1, 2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손동숙 의원입니다. 지금 고양시의회 환경경제위원장 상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제가 고양시에서 29년째 살고 있습니다. 고양시가 제게 큰 울타리가 되어주었죠. 그래서 제가 고양시를 떠나지 않고 고양시민으로 영원히 산다면 고양시의 많은 정책 활동에 저도 참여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게 지역 정치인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도전하게 됐습니다. 저는 사실 재선이 되면서 초선 때보다 더 어깨가 무거웠습니다. 그만큼 사명감도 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. 지난 4년 동안은 제가 업무를 파악하고 또 어떤 방향으로 또 어떤 속도로 뛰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된 시간이었다고 하면은 재선 4년은 제가 제기한 문제들에 어떤 결과물을 가져와야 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많은 성과를 내려고 또 변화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시의회 활동을 하면서 좋은 선배 의원, 또 동료 의원, 후배 의원이 되려고 더 열심히 정진하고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초선 때 일인데요. 병을 좀 앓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전화로 몇 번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굉장히 안 좋은 생각을 하시기 직전에 저하고 통화를 한 적 한 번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제 통화를 하면서 달래드리고 그분께서 그 안 좋은 생각을 버리시고 지금 나름 꽤 열심히 살고 계시거든요. 저는 뭐 지역 활동을 하면서 많은 민원 처리도 할 수 있고 또 입법 활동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시민분과 소통을 해서 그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주었다는 게 지금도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사실 협치라는 게 쉬울 것 같기도 하지만 어렵고 또 어려울 것 같지만 되게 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고양시민을 위한다는 하나의 명분을 갖는다면 그렇게 또 어렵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이라는 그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게 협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제가 환경경제 상임위원장으로 있으면서도 늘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데 저희 고양 특례시는 108만이라는 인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일자리가 좀 부족하고요. 그리고 또 자족시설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CJ 라이브시티, 또 영상밸리, 그리고 영상문화단지, 창릉천 통합하천 정비라든지 그런 공모사업에 저희가 참여하고 있고요. 또 그것을 동력으로 해서 경제자유구역 추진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. 그런 것을 잘 살려서 우리 공직자들과 우리 34명의 시의원들이 풀어가야 하리라고 생각하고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사실 저는 고양시에서 1년만 살고 나가려고 들어왔었어요. 근데 지금 근 30년을 살고 있습니다. 그만큼 고양시가 살기 좋은 도시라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많은 대형 개발 사업들을 앞두고 있는 만큼 고양시가 재도약의 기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4,000명의 공직자 그리고 34명의 의원들이 똘똘 뭉쳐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그 긴 여정에 우리 고양 특례 시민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.